할인 들어갑니다.
어, 아,
전지점 고객님들이 아, 싸다 할 정도. 저희 홈페이지에 한국타이어 금액표를 저희가 적어서 올릴 거예요.
음.
아, 이 정도 금액이 할 정도로 저희가 진심으로 할인 들어갑니다.
어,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이번에 저희 스카이휠 제작한 휠이 한국타이어 CF에 나온 거 보셨나요?
네.
As across the line, how close do you want it between the leaders? The Hankook Competition Porsche in the 992.
아, 봤죠. 아, 진짜 <laughs> 기가 막히던데요.
<laughs> 와, 진짜 가슴이 뭉클했어요.
아, 어, 네.
너무 기분 좋고, 아마 그게 촬영이 올 봄에 했었어요. 올 봄에 했는데 이번에 드디어 그 CF가 나왔고, 오늘은 그 한국타이어 저희 휠에 껴져 있는 타이어 국내 출시가 됐더라고요.
네네네. 네, 네, 네. 네네네.
그 타이어도.
아, 그 광고에 나왔던 거요?
그래서 예예.
네네.
그래서 그 타이어하고 일반 사계절, 그다음에 뭐 서머 타이어, 일반적인 타이어 뭐 이런 거를 여러 가지 좀 설명을 해드리고자 오늘은 여기 한국타이어 대리점에 제가 직접 왔습니다.
음. 아, 네네. 네네. 아, 네.
<laughs> 들어가서 타이어 한번 소개해 드릴까요?
네네. 그러시죠. 아, 이 휠이 그 광고에 나왔던 그 휠이네요?
예, 맞습니다. 이 휠이 한국타이어에서 이제 저희가 스카이휠이 만든 휠들 중에 이제 회의를 해서 이게 제일 예쁘다. 그래서 이 휠이 선택이 돼서 저희 CF에, 아마 그 CF에는 저희께 휠이 다 들어갔어요.
음.
다 들어가서 테스트하고 아마 휠마다 영상을 다 찍었어요.
아, 그래요?
근데 그래도 CF에 나온 휠은 SW03.
오. 오.
오늘 타이어 설명을 해드리기 전에 한국타이어 감사합니다.
네네.
<laughs> 한국타이어의 익스트림 슈퍼스포츠 에보 Z예요.
네네.
이 타이어가 이 저희 스카이휠하고 같이 나온 타이어예요.
아, 그 광고에.
그렇죠.
아, 네.
근데 제가 한국 타이어를 굳이 홍보를 한다면 내가 만일에 정말 달리고 싶다 그런 분들은 에보 스포츠, 그 다음에 그 밑에 아 그래도 나는 꼭 그런 거는 아닌데 밟고는 싶은데 접지력이 좋은 거, 단 서머 타이어, 그게 예, 그게 벤투스 에보.
네네. 음. 아, 서머 타이어요. 네. 음.
그 다음에 아 나는 다 좋은데 난 사계절도 타고 싶어 하시는 분은 프리미엄 컴포트 벤투스.
네네. 어. 이게 가장 일반적인 거네요.
그렇죠.
음.
S2AS라는 이 타이어가 아마 국내에서 나오는 사계절용 타이어 중에서 거의 탑급의, 예, 그러니까 쉽게 말씀드리면 그러니까 벤츠 S클래스, E클래스 뭐 사계절용 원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음. 어, 그래요. 네네네.
정숙성 원하고 그런 분들이 제일 많이 쓰세요.
네. 아.
제가 만일에 권해드린다면 이제 승용차, 뭐 세단, 뭐 나는 뭐 밟고 이런 거 아니야 그러면 이 타이어를 제일 많이 추천하고, 그 다음에 조금 아 나는 밟는 것도 좋아하고 나는 이 그립력이 좋아야 돼 그러면 에보.
네네. 음. 아, 네. 네네. 네. 어.
그 다음에 그 다음에 나는 진심이야.
<laughs> 스피드에 진심인 사람들.
난 진심이야. 예.
네네.
그러면 에보 Z.
어.
근데 이 타이어들이 이렇게 있으면 좀 모르시겠죠?
네. 네네네.
제가 하나 설명을 해드릴게요.
네.
감독님, 이거를 손톱으로 한번 꾹 눌러보시겠어요?
아, 이거요? 이거.
예.
이거.
오, 푹 들어가는데요?
예, 여기 보시면 금방 감독님이 누른 것처럼 이렇게 꾹 눌리죠.
네네.
손톱이.
네. 들어가네요, 이렇게.
예, 이게 저희가 알고 있는 실리카나 이런 부드러운 고무, 합성 고무가 많이 들어갔기 때문에 이 바닥을 딱 잡았을 때 미끄러지지 않네요.
네. 아, 네. 아, 접지력이 좋겠네요, 이게.
그렇죠.
네.
정말 이렇게 자국이 남아요. 이렇게 F1 타이어를 만지면 이거보다 더 쑥쑥 들어가요.
어, 어,
그리고 일반 접지력이 좋은 이 타이어는 이렇게 눌러도 안 눌려요.
네. 아, 이거보다는 훨씬 안 눌리네요.
그렇죠.
그래도 약간 말랑말랑한 느낌이 있는데요?
그렇죠. 그리고 일반 사계절형, 이거는 자국도 안 생깁니다.
네. 이건 좀 딱딱하네요, 확실히.
<laughs> 예. 일반적으로 워터 그립이라고 해가지고 네 개 다 그루브라고 그래요.
네. 네네네.
물이 빠지는 배수 구멍이 이렇게 네 가지, 네 그루브가 다 형성이 돼 있는 타이어들이고, 이 모든 타이어는 비대칭 타이어예요.
음. 네.
그러니까 사람이 이 발바닥 보고 만든, 예, 타이어들이기 때문에 안쪽, 바깥쪽이 따로 나눠져 있어요.
네네. 네.
그래서 여기 보면 이런 alignment라는 기계들이 있잖아요.
네네네.
타이어를 교체를 하시고 alignment를 보셔야 되는 게, 잘못하면 안쪽만 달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거를 돌려서 끼지도 못하고 그러기 때문에 타이어를 교체하시는 분들한테는 alignment를 보시라고 좀 권고해드리고, 만일에 기존의 타이어가 잘 닳았다 그럼 굳이 보실 필요는 없고, 좀 내 타이어가 안쪽으로 좀 이렇게 비정상적으로 닳았다 그러면 alignment를 꼭 보셔야 되고, 저희 스카이휠이 이번에 한국 타이어 저희가 할인 들어갑니다.
아, 아, 네. 어, 네네. 네. 아, 네네. 아, 그래요?
예, 다 들어갑니다.
아, 이 세 가지를 다 살 수 있는 거예요?
저희 스카이휠에 예전에 금호 타이어 저희가 한번 이렇게 해서 할인한 적이 있어요.
네네. 아, 있었죠. 네네.
한국 타이어도 할인합니다. 전지점 저희 홈페이지에 한국 타이어 금액표를 저희가 적어서 올릴 거예요.
아, 음. 아, 네.
그래서 타이어만 필요하신 분들도 문의하셔도 되고, 아니면 뭐 택배로 받으시고 싶은 분들, 아니면 휠 복원하면서 타이어를 주문하셔도 되고, 아마 이 정도 금액이 할 정도로 저희가 진심으로 한국 타이어 홍보하겠습니다.
네. 네네네. 네네. 아. <laughs> 아니, 근데 그러면 이제 스카이에서 하는 장점이 있을 거 아니에요?
<laughs>
뭐 가격도 싼 거겠지만.
한국 타이어 저희가 오셔서 휠 복원하시면서 한국 타이어를 장착을 하신다.
음. 네네네. 네.
장착비 무료.
이거 그러니까 그거를 약간 오해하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이게 그 인터넷 최저가로 사면 어딜 가나 또 장착비를 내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렇죠. 휠 복원하시면서 저희 매장에서 타이어를 교체를 하신다.
음, 음,
장착비가 무료입니다. 그리고 나는 그런 거 잘 못하겠고 난 타이어만 교체하고 싶어 해도 장착비만 주시면 언제든지 교체가 가능합니다.
음. 아, 네.
그래도 엄청 저렴하실 거예요. 제가 알기로는 인터넷 금액에 거의 준하지 않을까? 최저가 금액보다.
아, 그래요.
예, 고객님들이 아, 싸다 할 정도 할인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말씀하시는 건 인터넷 최저가만큼 싸다, 이 지금 이 얘기인 거잖아요.
맞습니다.
네. 거기에다가 지금 스카이휠에서 하면 교체 비용, 장착 비용도 없는 거고.
그렇죠.
네.
그냥 많은 이용. 저 사심 있습니다, 한국타이어. <laughs> 많은 이용 부탁드리겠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